마, 바, 사, 차, 차, 카, 타, 파, 하, 하, 파, 타, 카, 차, 자, 사, 바, 마, 라, 다, 나, 가.
이거 엄마가 하냐?
응, 잘해요? 엄마가 잘해요?
아이고, 잘한다.
뭐야?
17년 11월 27일 날 흰찰 여기서 무슨 얘기를 하는 거야 또? 엄마 살아생전에.
아이고, 이쁘다.
엄마 살아생전에 하고 싶은 얘기 너더라 지금 하려고 한다.
목소리가?
그런데 다른 거 얘기가 아니라 그 현민이 집 살 적에 아버지가 8천을 줬는데 갚는다 해서 줬는데 이제 못 갚을 것 같으니까 갚는 갈랑 그만두고 이제 벌어갖고
야, 지금 성수. 성수.
4천만 원일랑은 현재 주고 넌 4천만 원만 가지고 현재일랑 아주 그렇게 분명히 해야 한다. 이제 내 통장이랑 할아버지 통장이랑 돈 들어있는 거는 아무도 이제 못 준다. 못 주니까 거기다 손댈 생각 하지 말고 받을 생각도 하지 말고 아무도 못 줘 그러고 너는 할아버지 못할 때 차 사는 일도 못 해주고 현재도 못 해주고 그래도 우리 막내 아들은 그거 못 해달라고도 10원도 안 못해줬어.
돌아가실라?
아이고,
그래가지고 걔들은 정말 서운하게 생각하고. 그런데 앞으로는 아무도 안 줘. 이제 우리도 늙고 죽게 되고 이제 안값도 벌도 못하고
아버지 마흔다섯.
그러려니 생각하고 명심이라도 다.
예? 뭐야, 아버지 뭐?
46살에 돌아가셨다고 자기 아버지.
그렇지. 재밌죠?
예?
재밌죠? 이거?
<laughs> 조금
뭐?
재밌죠, 이거?
심각했나 봐.
예. 아버지 어디 갔어?
예?
아버지.
아버지?
예.
누구 아버지?
우리 아버지.
그게 누군데요?
예?
<laughs>
길쭉지.
예?
길쭉지.
길준 씨? 난 못 봤어요.
길찐찌.
우리가 우리 아버지
찐찌.
난 못 봤어요, 한 번도.
자꾸 발음 따라가는 것 같아, 우리가.
길찐찌.
더 늦게 나서,
네.
아, 늦게 난 건 안다. 야, 너는 아들 자격으로 친다, 야.
늦게 나서 한 번도 못 봤어요.
아유,
아이고, 얘가 여기 있네.
아니다.
잘 봐요, 갱가. 야옹.
고양이.
<laughs>
괭이. 에이.
아니 근데 왜 딸을 안 낳으시오? 이렇게 아들만 셋 낳고 딸을 안 낳았어요?
가족 사진 보여줘봐. 가족 사진. 딸 있었던 거.
가족사진?
맞아.
아, 근데 아들이 잘 해주던가요?
잘하지.
아, 놈들은 딸이 잘한다고 하대.
이씨.
카톡에 뿌린 거 가족 사진.
이씨,
아니야.
그거 왜?
아니요.
딸이 있었다고.
그때 거 알란가?
그럼 아들 불러서 아들한테 기저귀도 좀 갈으라고 그러셔요. 엉덩이 들어요. 엉덩이 드는 거 못해. 그거 보여줘. 봐봐, 누구냐고 맞춰봐봐. 그럼 맞추라게 봐봐. 오래된 거라 맞출라나?
이게 누구야, 이게?
그때 기억에 살걸 지금?
이게 누구야?
우리 엄마.
이거는?
자기 섹시한테 엄마.
나.
이거는?
우리 엄마.
엄마가 아버지랑 같이 있네? 그러면,
박수는.
이거는?
양쪽 손 말이 들으니까 말 낫지.
뭘로 갔다?
선수인데 모르네, 선수? 아이고, 선수를 몰라보네, 이제.
아이고, 맞았다.
맞았다. 그냥 맞았다 할 수도 있어.
이거는? 이건 누구야, 이거?
선수 부인.
선수 부인 여기 있네. 선수 부인. 선수 부인, 요 옆에 여자 두 명.
뭘로 갔다?
애숙이, 애경이, 여기,
가족이었구먼.
성수, 막내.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명이네.
맞다.
네?
맞아.
그냥 맞다고 하는 거.
이게 누구야, 이게?
해야지.
애숙이는 아버지한테 누구야?
몰라.
딸?
<laughs> 금방 해줘요.
딸?
아이고, 이제 만났네.
맞아.
악수 좀 한번 해요, 딸이랑. 딸!
그러니까 엄마한테 잘해.
네, 잘해요.
엉덩이 들어요. 높이 들어요. 엉덩이 이거 안 올렸슈. 쟁패. 엉덩이 들어요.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이쪽, 이쪽. 옳지. 됐다. 이제는
코털은 가위로 잘라야겠네.
헤어져야 할 시간. 이 다음에 또 만나요.
얼굴까지
<laughs> 웃겨 죽겠대.
악수하고.
자, 5.5점을 안 넣었지. 아까 3시에 갈았는데.
팔씨름 할까요, 팔씨름?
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내가 지지.
<laughs> 이길라고 했구만.
자, 안녕히 계슈.
아이, 고맙다.
갈게요.
내일
예, 이제.
아니, 수염이 잘 자라는구나.
만나요.
그래서 면도하는구나.
잘 가.
지금도 꺼매.
예, 내일 봐요. 예.
하루에 두 번 해도 막 저렇게 잘
<laughs>
수염은 그리고
나네.
내일 또 올겨?
흰 수염이 별로 없어.
예.
뭐라?
<laughs> 돈 주러. 돈 주러.
안 받아.
안 받아요?
<laughs> 반대로 나간다니까.
아이고.
오늘 받은 거 또 받아?
아, 그래, 알았어.
어쩔 줄 모르겠네.
그럼 내일 그냥 올게요. 네. <laughs>
말을 똑바로.
오지 마.
왜요?
뭐로 와?
아버지 보러.
<laughs>
<laughs>
아이고, 고맙다.
예, 알았어요.
가.
예. 예상치 못한 대답을 하면은, <laughs> 그러면.
안녕.
자, 이제. 자, 착륙합니다.
빠이빠이. 빠이빠이.
내가
<laughs>